미안해, 나 못 버텨줘. 혼자서 살 수 있지? 역시 탱커. 발에 불. 꽝! 아, 패링 못했어. 왜 이렇게 어렵냐? <laughs> 큰일났다. 탱커 형 딜이 안 돼요라고 지금 언급하심. 계속 죽으시고 딜도 안 되고. 한 분 나갔어요. 새로운 사람 2명 나갔다. 파티원 싹 다 바뀌고 있거든요. 새로운 사람들. 탱커 바뀌었고 딜러 한 명 바뀌었고 딜러 한 분 나갔고. 와, 이분 뭐야 이렇게 시뻘게. 파워레인저인 줄? 와, 단속 2명? 야, 딜 야무지겠는데요? 아무리 단속이 너프됐어도. 대교님 아까 파티 모집할 때는 청년팟으로 모집했는데 이제는 솔직하게 고백하셨네요. 단속팟입니다 라고 고백하셨어. 안돼 힐러요. <laughs> 한 분 바닥으로 떨어졌다. 공중에 날아가서. 아, 직선으로 오면은 무조건 한 대 받네. 뭐야, 힐러 형은 또 왜 죽었는데? 미리 가서 끌려고 하니까 자꾸 타 죽는 것 같아. 아, 저거 미리 지우는 거 누가 알려줬어요? 야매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잖아. 누군가 머리에 빨간 공 있는 것도 잘 봐야 된다고. 그 사람 자리에 있다가 괜히 같이 놀러 간다고. <laughs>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다시 올라왔나? 대교님? 살았어? 응. 아, 거기 미리 끌 생각을 하지 말지. 가만히 있어! 아이, 가만히 있지. 왜 움직여가지고. 아, 진짜. 우주형 아까부터 뭐 불에 왠지 밟아 죽을 것 같더라. 와, 씨, 거의 2시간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원한숲에서? 오지마! 아유, 늦으면 오지 마야지 그거를. 꽝! 아, 못 막았다. 조졌다. 다행이다. 내 머리 위에 그거 없다. 아, 피가 없어가지고 죽었네. 아, 마지막에 패링을 실패했어.
저 뒤에 막아줘야 되는데, 맞아줘야 되는데. 아이고, 탱커 형 나와 나와 나와. 다행이다. 나이스. 탱커 형의 캐리어. 12%. 야, 12% 4명 남았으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안돼! 하필 거기서! 아니 원래 빵 터지고 위로 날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탱커 형? 야, 억까 지렸는데? 억까 당했어. 어! 메테오의 힐러 갖고 2명이서 8%. 제발 패링 한번. 부르기 패링 한 번 더. 싹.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돼! 첫 번째 패링 할 때 모션을 보자. 언제 그 동그란 게 가운데 딱 모이는지. 오케이. 무릎이 반쯤 올라왔을 때, 가슴까지 올라왔을 때가 정확히 타이밍인 것 같거든? 지금. 그렇지. 알았어. 형들 알았어요. 나 완전히 이해해버렸죠? 마지막 거 막기 패링. 보스 무릎이 여기까지 왔을 때. 알았죠? 보스 오른쪽 무릎이 딱 여기 왔을 때 Q 누르면 됩니다. 100%요. 딱 내려칠 때 아니고. 내려치면 늦어. 가슴팍에 있을 때야. 아, 새로 오신 양단형의 막트 선언. 오, 맛있다. 안두대 데미지 4만. 주시 늦게 보일 때 이거 무기 이렇게 휙휙 돌리고 있을 때 가면 돼가지고 보스 모션에 항상 집중하고 계시면 돼요. 의도한 건지 버건지는 잘 모르겠어. 주시가 안 보이는 게. 근데 난 항상 패턴 할 때 보스 모션에 집중하는 편이거든. 자, 봐봐. 여기서 오른발이 무릎에 있을 때. 저희 첫 번째 페이지에는 게이지가 확실하게 보이니까 게이지 보고 하면 되고, 두 번째 때 집중하면 돼요. 아, 뜨거! 아, 무슨 사이드로 빠져야 된다는 거 까먹어 계속.
<laughs> 우주형은 언제 내려와 있었대? 패링 실패했나? 다급하게 간혈천 타셨지만 실패. 바닥이 사라졌다. 올라왔겠지? 다행이다. 올라오셨네. 뭐야, 어디 갔어 또? 괜찮은 거지? 왜? 가만히 있어. 멀리 있어. 그냥 멀리 있어. 내가 갈게. 왔다 갔다 하지마. 가만히 있어! 꼼짝 마 그냥. 지금! 맞지? 딱 완벽하잖아. 무릎 가운데 있을 때, 가슴에 있을 때. 잠깐만! 나 집중하고 있는 동안 파티원 2명 어디 갔냐? 네? 나니? 탱커랑 딜러 사라졌는데? 새로운 사람들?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잠깐만, 보스 피해가 왜 회색으로 나오냐? 나 이거 잡으면 아이템 안 준단 소리야? 나 왜 혼자야? 졸라 고독하구만. 아.
Wait a minute.